우주항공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는 고흥에서는 나로호 발사 성공을 기념한 우주과학 경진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나주 지역 거점고인 나주고등학교가 완성돼 농어촌 교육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도약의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담양 고서초등학교와 중구 공천차호 소학교는 4년째 한중 문화교류를 통해 학생 간의 친선 활동을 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꿈을 키우는 교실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지난달 21일 과학의 날을 기념해 전국 곳곳에서는 많은 행사가 열렸는데요. 우주항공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는 고흥에서는 나로호 발사 성공을 기념한 우주과학 경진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지난달 11일 우리나라 최초로 우주의 문을 연 우주항공 중심도시 고흥에서 나로호 발사 성공을 기념하고 우주과학에 대한 관심 증진을 위한 우주과학 경진대회가 박지성 공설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물로켓 발사와 우주과학 상상화 그리기에 체계적인 지도를 받은 고흥 지역 학생 220명과 지도교사 40명이 참가했는데요. 학생들은 준비된 페트병으로 몸체를 만들고 날개를 달아 하늘 높이 물로켓을 날리며 로켓의 원리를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관성과 작용 반작용의 법칙인데 만들어서 쏴보니까 재밌었고 이번 처음에는 잘 안 됐는데 두 번째는 더 잘해가지고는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상상의 나래를 펼쳐 나로호 제작 모습과 미래 우주에 대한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우주과학 상상화 그리기 대회에도 많은 학생들이 참가해 실력을 뽐냈습니다.
고흥에서 나는 농산물을 우주의 환경에 맞춰서 키우는 주제로 그림을 그렸고 여러 가지 과학 부스를 돌아보면서 평소에 알지 못했던 과학의 원리를 알게 된 것 같아요.
행사 관계자는 앞으로도 우주과학 중심 지역 고흥의 꿈나무들이 자부심을 갖고 우주항공 분야에 대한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주 지역 거점고인 나주고등학교가 완공돼 농어촌 교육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도약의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난달 21일 열린 기념식에는 전남교육청 관계자를 비롯해 학생, 학부모, 지역민 등 300여 명이 참가해 나주고의 새로운 발걸음을 축하했습니다. 특히 나주고로 통합된 공산고등학교 학교 운영위원장과 학부모 등이 함께 참여해 지역 화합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나주고는 시청각실과 수업 분석실, 면학실, 선진형 교과교실 등 첨단 교육시설과 332명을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를 갖춰 학생들이 내 집처럼 편안하게 학업에 전념할 수 있게 됐는데요.
최적의 교육 환경을 갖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의 중심 고등학교로서 우수한 인재가 몰려올 것으로 기대하고 우리는 이러한 지역사회 인재를 훌륭하게 키워서 글로벌 창의 인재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전남교육청은 학생 수 감소로 소규모화된 농어촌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난 2011년 전국에서 처음으로 거점고 육성 사업에 착수해 현재까지 10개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죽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곳이 바로 담양인데요. 중국에서도 담양의 매력을 느끼기 위해 찾아왔다고 해서 전남교육 뉴스가 함께했습니다. 지난달 27일 중국 항주시 공천차오 소학교 학생 37명과 인솔교원 7명은 담양교육지원청의 초청을 받아 죽향이 그윽한 담양을 찾았습니다. 올해로 4년 차인 담양 고서초등학교와 공천차오 소학교의 자매결연은 매년 상호 학교를 방문하며 한중 문화교류와 학생 간 친선 활동을 다지고 있는데요.
상호 교류를 통해서 우정을 돈독히 하고 서로 문화를 익히면서 국제이해 교육에 도움이 되고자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툴지만 준비한 중국어 인사말을 건넨 고서초등학교 학생들은 한중 합동 수업을 하며 서로에 대해 좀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은 안 통하지만 몸짓으로 하면서 하는 게 좀 더 재밌었고 중국 친구들하고 합동 수업을 해보니까 재밌었어요.
또 고서초등학교 학생들과 공천차오 소학교 학생들은 담양교육지원청을 비롯해 광양제철소, 기아자동차 광주공장 산업현장 견학, 순천만, 소세원 등 전남을 대표하는 산업체 견학과 생태 문화 탐방을 하며 5박 6일간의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한편 고서초 학생들은 이달 중 중국을 방문할 계획이어서 또 한 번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교류를 통해 고서초와 공천차오 소학교의 우호관계가 더욱 끈끈해지고 학생들의 국제 진출 무대가 확장되길 기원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7일 전남교육연구정보원에서 중고등학교 교장 366명을 대상으로 기초 기본학력 향상 지원을 위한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배움이 느린 학생, 우리가 도와야 합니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연찬회는 오는 6월 23일 전국적으로 실시되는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를 대비하면서 기초 기본학력 향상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지난달 30일 곡성 중앙초등학교 섬진관에서는 행복누리 곡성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협약과 더불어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전남교육청과 곡성군은 올해부터 4년간 총 16억 원을 곡성교육 발전을 위해 투자하기로 협약했으며 학교교육지원청, 지역사회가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새로운 학교 문화 만들기, 지역사회와 함께 교육하기 등 4대 과제를 설정하고 11개 사업, 25개 실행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난 1일 여수 유캐슬 호텔에서는 2015 대입 현장 지원단 119명을 대상으로 대입 지도 능력 신장을 위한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이 주관한 이번 워크숍은 일반고 진학지도 역량을 강화하고 변화하는 대학 입학 전형 대비를 통해 교원들의 대입지도 전문성을 신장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지난달 30일 교육복지 다문화 예술활동 사업의 일환인 청소년 뮤지컬 동아리 위드의 발대식을 가져 학생들의 새로운 출발과 도전을 격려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과 청호중, 목포여중, 중앙여중이 2015년 삼성 꿈장학재단 배움터 교육지원사업의 공동 공모를 통해 선정된 위드는 다양한 진로 체험과 자유학기제 운영에 따른 체험 중심 교육으로 발전할 예정입니다. 전남 지역에 독립적으로 운영돼 오던 월출, 유달, 백운, 송호, 지리산, 나로도 등 6개의 학생 수련장이 전남 자연탐구수련원으로 통합돼 지난 29일 개원했습니다. 사람과 자연, 지식과 인성의 조화라는 교육 목표 하에 운영되는 수련원은 학생들이 자연과 소통하며 안전하고 즐거운 수련 활동을 통해 실력과 바른 인성 함양을 위한 새로운 교육의 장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맘때쯤이면 누구나 생각하는 선생님이 한두 분 계실 겁니다. 일상에 바쁘게 지내다 보니 연락 한번 드려야지 하면서도 어느덧 시간이 훌쩍 지나가기 일쑤입니다. 잠시 잊고 살았던 선생님께 안부 문자 한 통 보내며 가슴 따뜻한 학창시절의 추억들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